권정생의 문학과 사상에서 어린이 문학 연구자인 엄혜숙 선생은 권정생의 문학과 사상을 세 시기로 나눕니다. 첫째, 초기 문학과 사상 1969년부터 1980년까지 동화와 기독교 실존주의. 둘째, 중기 문학과 사상 1981년부터 1990년까지 소년소설 및 소설과 기독교 아나키즘. 셋째, 후기 문학과 사상 1991년부터 2007년까지 판타지와 생태 아나키즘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대표작 강아지똥과 몽실언니를 비롯해 권정생의 동화를 관류하는 주제는 죽음이며 그 바탕에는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기독교적 서브텍스트, 곧 내재된 의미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엄혜숙 선생은 이렇게 말합니다. 권정생이 기존의 아동문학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았던 죽음의 문제를 전면에 등장시키고 그것을 깊이 천착함으로써 기존 아동문학의 동심천사주의적인 경향을 벗어나 아동문학의 외연을 크게 확장시켰다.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내던져 죽음으로써 타인에게 온전히 새로운 생명을 가능케 한다는 점에서 권정생 문학에 나타난 죽음이 오로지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며 오히려 자신의 죽음을 통해 인류를 구원하고자 했던 희생양 예수의 죽음이 음각화로 존재한다. 강아지똥의 그 유명한 말을 기억하시죠? 너의 몸뚱이를 고스란히 녹여 내 몸속으로 들어와야 해. 그래서 예쁜 꽃을 피게 하는 것은 바로 네가 하는 거야. 자신이 보잘것없고 쓸모도 없는 존재라는 생각에 괴로워하던 강아지똥은 제 몸뚱이를 녹여서 예쁜 꽃을 피울 수 있다는 흑덩이의 말에 생각을 바꿉니다. 아, 과연 나는 별이 될 수 있구나. 평소 밤하늘의 별을 동경해온 강아지똥은 자신을 희생해서 꽃을 피움으로써 스스로 영원히 빛나는 별이 될 수 있다고 믿게 된 것입니다. 이런 강아지똥의 모습은 자신의 죽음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한 예수의 모습, 바로 그것입니다. 엄혜숙 선생의 말입니다. 초기의 단편 동화는 죽음과 실존의식의 바탕을 두고 죽음과 원죄의식, 실존적 자각과 자기 결단, 확장된 삶의 지평을 드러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몽실언니와 한티자의 하늘을 중심으로 한 중기 사실주의 소설들에서는 역사적 증언의식, 반전의식과 체제 비판, 상부상조와 생명 존중 사상 등이 두드러집니다. 극빈과 질병, 장애, 전쟁 등 죽음의 다양한 면모가 부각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면면이 이어지는 민초들의 삶을 그려냄으로써 궁극적으로 생명이 죽음을 이겨내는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도토리 예배당 종지기 아저씨, 팔푼도리네 삼형제, 랑랑별 때때롱 같은 후기 판타지 소설들에서는 분단이 사라진 통일 조국에서 사람들이 땀 흘려 농사를 지으며 소박하게 사는 에코 아나키즘적 유토피아가 대안적 삶으로 제시됩니다. 권정생의 동화에서 죽음은 무조건 부정적인 게 아니라 기독교적 부활로 이어진다는 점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엄혜숙 선생은 이렇게 말합니다. 권정생 문학 세계와 기독교의 관련성에 대해서는 기왕의 논의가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키르케고르적 기독교 실존주의와 톨스토이적 기독교 아나키즘과의 연관성을 밝히고 더 나아가 에코 아나키즘으로 나아가는 사상적 흐름에 주목한 연구로는 내 논문이 유일하다고 자부한다. 맞습니다. 엄 선생님은 권정생의 문학과 사상에 나타난 다른 세상의 발생사적 원인과 그 세상에 이루어야 할 결과가 무엇인지 잘 보여주었습니다.